자, 그러면은 이제 물리 엑조디아 대 에이보옥스예요. 에이보옥스.
자, 과연 암흑사도 요한은 아몬가람을 꺾고 올라갈 수 있을지.
근데 아몬가람이 또 운마물만 쓴 건 아니었기 때문에 이거는 엑조디아 아몬가람이에요.
근데 어쩌다 그렇게 된 거야?
그러게 기억이 안 난다.
기억이 안 나.
내가 기억나는 거는 그 코브라 교수님이랑 아몬가람의 리얼 파이트밖에 기억이 안 나.
아, 리얼 파이트. <laughs>
<laughs> 자, 여긴 terraforming이 풀려있기 때문에 어드밴스드 다크 가져올 수 있게 됐어요.
아, 이제 사파이어 페가수스로 루비 카벙클을 저기다 놔둬.
에이복스 루비 카벙클을 여기다 놨고요.
자원을 쌓으려고 하는 거죠, 저거는.
자, 암즈홀로 하극상의 목걸이. 일반 몬스터만 장착 가능하고 레벨이 높은 몬스터와 전투를 할 경우 그 레벨차 곱하기 500 올린다.
아, 괜찮네.
이러면 어떻게든 엑조디아 한 장을 뽑긴 해야 돼요. 뽑아가지고 장착을 한 다음에 그 장착한 걸로 이제 뚜따뚜따 해서 패면 되는데 그게 과연 나올지. 네.
근데 그 전에 맞아줄 것 같은데요?
자, 벌써 1800, 1800. 자,
아니, 그러니까 이게 보호수가 이런 게 있어요. 아주 큰 한 방이 있거든요.
아주 큰 한방. 이 카드를 패로 되돌리거나 맨 위로 돌린다. 일단 급하게 가지 않겠다.
천천히.
네, 이것 때문에 급하게 갈 이유가 전혀 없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렇죠. 손이든 발이든 뭐든 나와야 돼요. 몸통이 나오면 안 돼요.
호야!
자, 오른팔 나왔고 거기에 하극상의 목걸이로 장착을 하면은
아, 나왔어요. 손이 나왔어요. 아니, 두 개죠?
이걸 더블로? 이걸 더블이면 판정이 어떻게 되는 거야? <gasps>
타점 봐.
자, 보옥스 몬스터를 덱에서 묘지로 보내고 데미지를 0으로 만든다?
아, 일단 보옥스가 저 뒤로 물러나는 게 진짜 세거든요?
자, 근데 이 보옥스, 이 오른팔을 어떻게 두를지.
저 강력한 듀얼근을 어떻게 뚫을지.
예, 지금 이거 근육 짱짱하거든요, 이거. 그 카드는 두 장 세트되어 있고, 아, 크리터 일반 소환 해놓고, 아, 오히려 역으로 파괴를 이용해가지고
크리터로 뭘 가져올까요?
카드를 한 장 가져온다.
아, 검은 숲의 마녀.
검순마. 끝이다! 그래요. 이분이 이제 이길 수 있는 조건이 엑조디아를 모으는 것도 있긴 한데 그것만으로는 안 돼가지고 이제 팔로 직접 두드려 패겠다라고 한 이 생각.
창의적이에요.
아주 좋습니다. 근데 문제가 있다면은 에이복스가 은근히 전개력이 좀 돼가지고 좋다고는 말 못하겠는데 좀 돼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계속 저기로 물러나니까. 그리고 저 루비가 파괴됐을 때가 진짜거든요.
얘가 파괴되면은 아, 지속마법 카드로 취급할 경우에 이 카드를 특수한다. 그 다음에 또다시 나온다.
또다시 나와요, 저게.
오.
저 어드밴스드 다크가 있는 이상 거의 무한대로 생산이 가능하죠.
이거를 견제를 해야 되는구나. 어드밴스 다크를. 뭐야, 사이클론 컷이잖아.
<laughs> 아니, 너무 슬프게 그렇게 얘기를 하면 어떡해.
자, 다크 암드 드래곤 나왔고요. 자신 묘지에서 어두운 속성 몬스터 한 장을 제외하고 필드 카드 한 장을 파괴한다.
어드밴스드 다크 효과로 모두 어둠 속성이 됐죠?
아, 묘지의 보옥수.
아, 그렇죠.
아, 맞네. 그래가지고 어두운 속성을 제외해가지고 이거 에메랄드 터틀을 제외해가지고 카드를 뽀갤 수 있는데,
그냥 크리터랑 검은 스펙 마녀 제외해도 돼요? 아, 심지어 저거 턴제가 없어.
그러네.
괴물인데 저거?
그래서 지금 뭔가 좀 고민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끝이다!
엔드요?
왜 엔드 하셨죠?
몰라?
아니, 이거는
효과 못 쓴다고요? 왜요?
아, 검은 스펙 마녀 제약.
이 흉악한 제약. 아, 맞다. 크리터랑 검순마 이렇게 됐지. 아,
아, 제약 너무 아팠어요. 지금 듀얼군으로 맞아 죽게 생겼어요, 이거.
아니 이거 팔 왜 이렇게 세?
<laughs>
자, 토파스 타이거 나왔고요. 지금 몇 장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직 5장이에요. 왜? 공격 표시?
일부러 부수는 건가?
자, 이 카드를 패스 특수한다.
아, 근데 방해꾼 트리거 때문에 특수소환 못해요.
자, 3장을 특수하면은 얘는 지금 자리가 안 나요, 이거?
아니, 이러면은, 아, 그냥 묘지로 보내지네? 와, 저 판정은 처음 본다.
전투 데미지를 0으로 한다.
아, 다행이에요. 일단 이거는 다행이에요. 근데 문제는 필드가 락이 걸려버렸어요. 원래 플랜과는 좀 달라지거든요, 이거.
그리고 방해꾼 토큰으로 인해가지고 데미지를 받을 수도 있고요. 일단 묘지로 가면은 이 보옥수가 지금 일단 보옥수 몬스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리가 됐거든요.
완벽하게 7종이죠?
근데 이게 만약에 8종이 되면은 이거 뭔가 막히지 않나?
자, 이제 그럼 막히죠, 막히죠.
자, 여기서
자, 듀얼근
듀얼군으로 때려 패기 전에 토파스 타이거 보냈어요.
너무 잘 버티고 있어요, 지금 에이복스.
잠깐만, 후열을 이렇게 다 막았다고요? 어?
저 루비로 능동적으로 소생이 가능하거든.
이 루비, 아,
그렇죠. 그러면은 아, 토파즈 타이거를 소생시켜가지고
타이거가 나와가지고 어떻게 되는 거지?
원래 타점은 내려가지만은 하극상의 목걸이 때문에요. 이게
이게 있어가지고 좀 많이 위험하죠. 배틀
공격을 하기가, 아,
0으로 한다. 일단은 계속 덱을 압축하고 있어요. 자, 맘모 맘모 나왔는데 이러면은 8종류죠.
지금 전략이 되게 괜찮은 것 같은데? 이게 계속 소생시켜가지고 벽을 만들고 있거든요, 지금.
아, 근데 이거 혹시 이 엠버 맘모스까지 묻어가지고 이제 에이복스만 7장을 참조하나? 그 드래곤이?
아, 레인보우 드래곤이 보옥스라고 써진 거.
복스라고 써지고 그럼 8개인데? 8개예요 일단.
제외를 해야 돼요, 이거.
자, 다시 뒤로 간다. 어떻게든 버티고 있는데 300 데미지.
아, 저 토큰으로 맞는 딜이랑 번댐으로 맞으면은 그냥 게임이 끝나요 지금. 더군다나 지금 후열도 두 개가 있죠, 카드가.
아, 다크 드래곤은 암흑 속성 7마리 제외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아, 그런 거야?
써본 적 없는 카드라 잘 몰랐어요.
네, 저도 써본 적이. 아, 잠깐만! 이러면은 방해꾼 트리오 때문에 필드 전체 락이에요, 지금.
저렇게 된다고? 아니, 묘지로 갔어요. 지금 메인 플랜이 사라졌어요.
일단 어드밴스 다크를 일단 계속 교체하는데, 자, 이 토큰들이 4개가 파괴되면 끝나요.
끝이다.
4개. 근데 과연 4개를 파괴할 수 있을지. 어? 어드밴스 소환. 고저 어드밴스요?
아니, 고즈를 그냥 일반 선한다고요? 고즈를?
에? 자, 두 장 돌리고 저디요.
두 장을 되돌리고. 아니, 잠깐, 엑조디어스?
확산하는 파동!
확산하는 파동.
LP를 1000 지불하고, 이 카드는 한 번씩 공격 가능하다.
한 번씩 공격. <laughs> 아, 잠깐만, 이겼어요 이거 게임. 아니,
2000, 3000. 이러면 이거 뭐야, 다른 파츠 또 보내고요. 더 이상 보낼 파츠는 없는데, 아, 있어요? 이럴 수가.
와, 너무 참신하다 이거.
묘지에 엑조디아가 모여가지고 이걸로 끝났다고? 어이가 없네 진짜.
우와, 나 살다 살다 진짜 별의별 광경을 다 보네.
야, 이게 첫 번째 판이 이렇게 끝난다고? 와.
근데 아직
<laughs> 몸통으로 박치기하기 일보 직전인데 박치기로 승리. 몸통 박치기로 2승을 거뒀습니다.